안녕하세요, 메이저 베이스볼입니다. 자, 오더 글러브 또 또 또 예쁜 배색, 흰, 빨, 파, 그 다음에 바인딩, 웰팅은 노랑입니다. 보고면이 빨강인데요. 어, 촉감이 에, 탄탄한 빨강입니다. 기존에 약간 소프트한 빨강도 있었는데 요거는 좀 탄탄한 빨강으로 에, 제작이 됐습니다. 매끌매끌 맨질맨질 하고요. 매끌매끌이 아니라 맨질맨질. 예, 그리고 음, 아주 예, 짱짱한 느낌. 웹은 예, 이렇게 멋스럽게 냈고요. 끈은 일반 끈입니다. 단면끈이 아닌. 요새 단면끈을 제가 추천을 안 드려요. 왜냐면 단면끈이 굉장히 드라이하거든요, 원래. 근데 그게 단면끈을 선택하시고 드라이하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다음부터 제가 웬만하면 단면끈을 추천을 해요. 요거는 이제 실사용 각잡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아, 조금 단단함이 느껴져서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영상은 다음 날로 넘어와서 지금 어, 바로 앞 영상의 다음 날입니다. 이 일차 작업을 이제 쭉 했습니다. 지금 거의 두 시간, 거의 두 시간 반 정도로 계속 마사지하고 shaping을 했거든요. 어, 이게 엄청나게 하드하진 않은데 뭔가 이, 이 단단함이 좀 금방 이제 길이 안 들어서 좀 오랜 시간 지금 이제 마사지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 지금 저희 메이저 카페에도 예, 뭐 기성 글러브를 사셨는데 뭐, 뭐 마음에 안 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뭐 죄송할 따름이죠. 눈높이를 못 맞춰드렸으니까. 근데 이 각잡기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제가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면 실사용에서 어, 사용해도 충분하겠다. 근데 받으시는 분이 에, 어떤 글러브를 어느 정도 부드러운 글러브를 쓰고 계셨냐에 따라서 그 체감이 틀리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지금 에, 물론 내일 반나절, 내일 낮에 좀 더 작업을 하고 오일링까지 할, 할 건데 예, 요게 좀 뻑뻑하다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좀 아까 얘기해 드린 대로 뭐 저희 글러브에 대해서 뭐 솔직히 미즈노나 뭐 하타케야마나 뭐 A등급 뭐 브랜드를 사용하시다가 저희 걸 <laughs> 보시면 당연히 조금 눈에 안 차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예, 저희가 그만큼의 퀄리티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그나마 조금, 예, 고가가 아닌 중저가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느 정도 감안이 되셨으리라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 지금 댓글 그 뭐 글을 남겨주신 분은 어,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는, 어, 지금 요 오더해 주신 분한테도 죄송해요. 괜히 이런 말을 꺼내서. 어, 이 저희 글러브는 저희 글러브 급의 그 다른 글러브들랑 비교를 하셔서 가격이나 뭐 어떤 무게나 이런 거를 좀, 어, 좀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네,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좀 마음이 되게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참 이 영상을 혹시라도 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영상을 보시고 저희 글러브를 구매하시거나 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어, 준수한 글러브, 어, 그냥, 어, 쓰기 편하고, 에, 질이 나쁘지 않은 글러브를, 솔직히 질이 안 좋은 글러브들도 굉장히 많아요, 시중에. 에, 물론 이제 그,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할 게 아니라, 어, 준수한 글러브를, 예, 그렇게 거품이 많이 끼지 않는 않은 뭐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저희도 이제 퀄리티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도, 예, 뭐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아, 좀 모르겠어요. 그냥 마음에 안 드시면 마음에 안 드신다고 얘기하시면 좋은데 좀 비꼬는 듯 하기도 하고 또 모르겠습니다. 아, 좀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그래서 어, 앞으로도 더욱 저희가 노력을 하겠지만 저희가, 저희도 그렇고 저희 글러브를 제작하는 한국 공장이나 지금 앞으로 제작하는 중국 공장이나, 아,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뭐 미즈노 프로를 만들 수는 없어요, 저희가. 예, 사사키 무슨 뭐 윌슨 에이투케이 이런 퀄리티를 사실 만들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 정도 만들면 그 정도 가격을 받아야겠죠, 저희가. 그리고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아주 못 쓸, 진짜 못 쓸 글러브, 막 저질의 글러브는 아니거든요. 충분히 쓰고 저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예, 뭐 눈높이가 이제 저희하고의 이제, 예, 그런 뭐라 그럴까, 어, 코드가 맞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계시는데, 혹시라도 그냥, 어, 감안을 좀 하셔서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조차도 저한테 굉장히 마이너스예요. 근데 저도 이제 얘기할 데가 없잖아요. 왜냐면 이게 그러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이렇게 뭐 맨날, 음, 밤까지 남고 새벽까지 일을 하고 또 그다음에 뭐 최대한 제 마진을 줄여서 좀, 에, 그나마 조금 가격을 다운시키려고 애쓰고 하는 그 보람이 없어요.
굉장히 더 고민을 하고 더 에, 지금 생각을 해서 어, 좀 뭐랄까 좀 혁신까지는 아니어도 예, 좀 좋은 방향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 더 고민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 아무튼 요거 글러브는 지금 내일 조금 더 마사지하고 shaping을 또 할 거고요. 네, 요 정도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 시간이 지금 어제 포함해서 거의 세 시간? 세 시간 반? 예. 예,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조금 뻑뻑함이 있습니다. 일본 가죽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실사용에 사용해도 뭐 튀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조금 음, 요 정도 하면은 괜찮으시리라 생각하고, 만약에 혹시라도 받으셔서 뻑뻑하시다 그러면 말씀을 해주세요. 다시 조금 더 작업을 해드리던가. 왜냐면 글러브 뭐 오더라든지 구입하신 글러브 작잡기를 삼 일 사이에 하면은 너무 기다리게, 예, 그, 그렇게까지 못 기다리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최대한 이틀 안에 저희가 마무리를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 부분이라서, 어, 최대한 이제 좀 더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도 아까 작업을 처음 시작할 때보다 많이 부드러워져서, 예, 좋은데 일단은, 에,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은 에, 여기서 내일 좀 더 작업하고 오일링까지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저희 메이저 노력하고, 어, 정말 제가 제 기준에 양심적으로 가격 책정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해서 만약에 불만족스러우면은 뭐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저희가 환불도 해드리고, 다 오더를 환불해드리는 업체는 없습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봐도 좀 별로 잘못 나왔다 그러면 환불해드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도 애를 쓰는데, 예, 좋은, 그러니까 안 좋은 말을 하셔도 되는데, 예, 방법이 조금 아무튼 안 그러셨으면 좋겠고, 좀 서로 뭐 그렇습니다. 저도 이 저희가 저희 제품이 마음에 들, 안 드는데 사용을 그냥 해주세요라는 내용은 아니고요. 에, 좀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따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 카페에다가 글을 남기신 것도 좋은 방법인데, 일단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렸어요. 이런 이런 상황이고 뭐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대한 또 답이 없으시고 하니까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답은 기다려 보고, 어, 요거는 내일 낮에 작업도 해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